그러니까 저 법리상의 문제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게 갑자기 수백만 통이 날아 들어오니까 우체국이 못 다뤄, 우체부가. 그럼 택배가 다뤄, 우체국 택배. 근데 우체국 택배는 지입차주야.
그렇죠. 택배 청구 투표제입니다.
택배 청구 투표가 됐잖아.
예.
그러니까 아예 관내 개표해. 저거가 나중에 사전투표제를 없애는 첫날에. 뭐냐면 본투표도 투표소 예약하고 그 다음에 본투표도 관내 개표를 해버리면 사전투표가 필요가 없어.
제일 중요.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멀리 있는 사람들은 자기 가까운 곳에 가서 투표하니까. 그래서 지금은 사전투표제를 유지를 하지만 그래서 국민이 좀 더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지만, 네. 예, 예.
하지만 저렇게 밑에 갈고리를 다 깔아놔야 된다고.
그렇죠.
지금 사전투표제 없애자 그러면 정치적으로 패배해요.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동할 필요가 없으니까 왜 전주에 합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본투표가 수요일 날이에요, 보통. 그러면 사전투표를 해당 주에 월화에 할 수 있어. 그럼 좋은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이게 선거운동 기간이 짧으면 2주밖에 안 되는데 거의 일주일 전에 사전투표를 해버리니까 국민의 알 권리가 없는 게 이게 위헌 소지 있어요, 이거.
위헌 소지가 있죠. 그렇죠. 우리 그때 뭐, 사실,
예, 위헌 소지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하루 이틀로 줄어드니까 위헌 소지가 그만큼 양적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예, 예. 줄어들죠.
그래서 얼마나 좋아. 전날 하면 되네. 혹은 뭐 많이 이틀 봐주면 전전날 하면 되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사전투표지 보관함과 보관장, 이건 아까도 말했잖아요. 자루 대신에 함체 넣고 준야외하고 지폐 걸 수 있는 보관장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도 할 수 있는데 선관위가 도망 못 가게 법으로 막자예요.
그렇죠.
그 다음 바코드와 절취부, 저게 중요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본투표지를 보세요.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이만큼이 절취가 돼요. 이만큼이. 여기에는 일련 번호가 있어요. 고유식별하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무슨 이제 관리관 도장도 찍혀 있고 뭐 또 그런데요. 그러면 지금 법이 굉장히 복잡한데 가만히 읽다 보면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바코드를 두 군데 찍어라야. 지금 법은.
물론 선관위는 그거를 QR로 해서 한 군데 찍어버리죠.
예, 예.
왜 그러냐면 일련 번호를 떼지 아니하고 일련 번호를 떼지 아니하고 이런 표현이 계속 나와요. 지금 법에.
그렇죠.
그 얘기는 뭐냐면 고유식별 정보 일련 번호부는 절취부에다 찍고 바코드를, 그리고 선거일, 뭐 선거명, 그 다음에 관할 선거구명 이런 거를 또 바코드로 찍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그렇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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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법에 의하면 그거는 몸통부에 찍고 바코드를 두 군데 나눠서 찍어라가 지금 법으로 해석이 돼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선관위가 그걸 한 군데 몰아갖고 QR로 박아버리고 있지.
QR로 박았죠. 예.
그래서 요번에 법을 손보려면 제대로 바코드를 두 군데다가 찍는데, 두 군데다 절취부하고, 그러니까 절취부 쪽하고 이 절취부 쪽하고 몸통부에 바코드를 두 군데다 찍는데, 이 몸통부에 찍는 거에는 지금 법에 없는 더 추가해야 될 게 발행 정보예요. 그러니까
어,
어느 사전투표소에서 며칠 날 발행한 거다. 이 관할 선거구는요, 사전투표소가 아닙니다. 관할 선거구는 예를 들어서 제가 서대문구 사람인데 울릉도 가서 찍었어.
그렇죠. 음, 음, 예.
사전투표를. 그러면은 관할 선거구는 서대문구로 나와요.
서대문구로 나오죠. 이제
예. 그러니까 관할 선거구를 찍게 돼 있거든요. 관할 선거구 선거명 선거일 찍게 돼. 거기에 플러스 여기에다가 발행정보, 발행일, 장소.
장소. 음,
그리고 뭘 빼냐? 마이너스로 고유정보는 빼라 이거야.
예, 예.
몸통부에선.
그렇죠.
그러보니 여기 이거는 누구 건지를 몰라, 투표지가.
예, 예.
지금은 투표지 촬영하면은 엄벌 처하잖아.
그렇죠. 예, 예.
가혹하게 처벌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QR에 이 QR에 고유 정보, 일련 번호가 들어있어서 비밀 투표가 깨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엄격하게 처벌하는데, 이렇게 되면 아 그거 좀 벌금 한 10만 원 내고 말게 처벌할 수 있어요.
저거죠. 예. 예. 그렇죠. 깨진다. 음,
5만 원 내게.
그렇죠. 예, 예.
투표지 이거 찍었다 그래가지고 비밀 투표 안 깨진다고.
예, 예, 예. 안 깨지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절취부 이거요. 요거. 이 절취부에는 뭘 하냐? 플러스 하는 거는 발행일을 플러스해요.
음, 언제 했다.
언제 했다. 여러분 절취부는 사전투표소에서 다 관내든 관내든 사전투표소에서 다 뜨더라 이거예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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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전투표소에서 관내든 관내든. 이거는 왜냐면 관외 개표를 하니까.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절취부가 저기 뭐야 원격으로 가면 개표소에서 뜯는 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관외 개표하니까 미리 다 뜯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음, 음,
사전투표소에서 다 뜯어라 이거야. 이게 절취부를.
음, 음, 음,
그럼 여기에는 발행이라고. 그래 묶음에 어느 사전투표소라고 명기에서 묶음에다가 명기를 해놓으니까 얘한테는 발행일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고유정보하고.
거의 전부하고.
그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좋냐. 이것만 세면 관외 관내 구별해서 딱 해두면 이게 관내인지 관외인지도 마킹돼 있고, 그러면은 딱 구별해서 해놓으면 오늘 관외 사전투표 몇 매, 관내 사전투표 몇 매가 저절로 절취부만 마킹하면 될 뿐만 아니라
마킹 됐겠죠. 몇 프로, 몇 매. 네. 예.
이 절취부에서 절취부의 이 고유 정보를 가지고 뭐 장난을 못 쳐요, 이게.
장난을 못 치죠. 못 쳤죠. 예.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개표시 10% 이내에 즉석 수검표. 이게 이제 auditing이죠.
이제 auditing이라고 그러죠.
왜 그러냐면 이제 전자 분류기에서 표가 분류된단 말이에요, 후보별로.
예.
그 다음에 분류된 걸 뭉치를 들고 가서 개표기, 따다다다다다다다 개수기에다 걸어요.
계속이,
개수기에. 그러면 이 따다다다다다다 하기 전에 혹은 한 다음에 전체가 만약에 그날 그 개표소에서 15만 표를 깠다.
랜덤으로,
그럼 15,000표까지는 야당이 요구한다든 누가 요구하면 다시 셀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수검표로 한 뭉치를 가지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저게 달러 달러는 뭐냐면, 달러 세 개는 뭐냐면은 일련 번호에는 잔류형 봉인지인데 저거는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 거다. 원래는 법에 안 박아도 되는데 하도 선관위가 이상한 짓을 하니까 법에 박아버리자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 다음에 달러 두 개는 뭐냐면 지금 현행법에 저렇게 돼 있는데 현행법을 선관위가 이상하게 이상하게 꼬고 있으니까 저거 다시 법에 명문화해서 박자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련 번호에 있는 잔류형 복인지 아까 설명드렸고요. 투표관리관 도장과 사전투표지 개수 아까 설명드렸고요. 신분증은 현행법을 좀 고쳐야 돼요. 공무원증 빼버려야 되고요.
예, 예, 예.
중앙선관위원장이 사문서까지 확대할 수 있는 그 권한 빼버려야 돼요.
그거는 빼버려야 됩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한 8가지 포인트로 해두면 우리가 싸워볼 만하다는 거지.
그렇죠.
그런데 저 정도면은 저게 뭐냐면요. 결국에 가서는 전자적 수단하고, 그러니까 중앙선관위의 컴퓨터, 중앙 컴퓨터가 지휘 작동하는 전자적 수단하고 종이 투표지의 장점하고를 완벽히 결합시킨 거예요.
예. 예.
원래 법은요, 종이로 보완된 전자투표예요.
법은, 예. 그래야 되죠. 예.
진짜 전자투표는 뭐냐면요. 전자투표의 본질은 뭐 터치스크린이 전자, 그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고, 중앙선관위 중앙컴퓨터가 뇌수, 중앙 뇌수를 하고 있으면 그게 전자투표입니다.
아,
저희가 지금 그 상태예요. 그런데 얘가 얘가 종이를 쓴다고. 이게 만약에 끝을 종이에서 터치스크린으로 딱 바꾸면 바로 전자투표 되는 거예요.
바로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말만 바꾸면 바로 전자투표예요. 지금 상태가 그래요.
그렇죠. 지금 상태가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본질은 전자투표인데 종이로 보완돼 있다고요.
예.
그게 법정신이야. 근데 중앙선관위가 무슨 짓을 저질렀냐. 이 종이를 통해서 참관 감시할 수 있는 걸 무력화하는 방안으로 운영을 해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된 거냐. 종이로 위장된 전자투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이걸 다시 종이와 통합된, 종이와 보완된 전자투표로 법을 바꿔야 된다.
통합 변경을
그때 전자란 뜻은 뭐냐면 중앙선관위의 중앙컴퓨터가 중요한 역할을 해요.
역할 해요. 예.
그런데 그걸 해킹을 하던 지랄하던 나발을 하던 간에 충분히 검증될 수 있는 방식으로 종이 쪽에서 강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참, 이거 저기 세계적인 논문입니다, 이거.
이거 정말 예, 이거 맞습니다.
네.
그게 지금 보면은
Electronic voting complemented by 혹은 integrated with paper ballot 이거든요.
Paper,
그러니까 종이 투표지에 의해서 보완된 혹은 종이 투표지와 통합된 전자투표. 지금은 뭐냐면 electronic voting masqueraded by paper ballot.
Paper, 예.
예, 그러니까 종이 투표지에 의해서 위장된 전자투표예요. 중앙선관위가 그 짓을 해놨다고.
아이고, 이게 두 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개선을 하면서 중요한 엄정한 관례를 쌓아서 관리까지 포함해서 다 이 무결하게 진행되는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check and balance 체크가 다 돼야 되고, 그렇지 않고 지금 우리 253개 투표소에 대해서, 총선 투표소에 대해서 소송이 돼 있는데 1년이 넘도록 지금 아직까지 제대로 선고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큰 문제가 생기면은 이거 아마 전체적으로 다 같이 봐야 될 상황인데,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이제 앞으로 다가올 저기 선거까지는 최소한 이 선거법을 고치지 않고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 그 다음에 5가지, 그 다음에 예, 네,
예, 그래서 아까 그 5가지. 근데 그것조차도 선관위가 안 받아줘. 그런데 그거를 너무나 당연한 요구이기 때문에 신문 광고나 캠페인을 통해서 국민한테 알리면 주권자들이 경계심이 올라오니까 이제 사고가 터질 가능성이 줄어들죠.
주권자한테 알려야죠. 예, 예. 줄어들죠. 예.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그겁니다. 예, 예.
그거거든.
서로 이제
내 주권 내가 지키겠다는 의식이 없으면 어떻게 자유공화국이 유지돼?
그러니까 그게 공적 문제에 대해서 쿨하게 사적인 동기가 아니라 자기 그 자존심, 자기 의견, 자기 판단, 자기 관점, 그 다음에 그거는 법과 헌법과 법에 규정된 자기의 의사를 표명하고 서로 감시하고 또 필요하면 논쟁을 해서라도 통제하고 하는 시스템이 마련돼요.
예. 예, 그렇죠. 자기 자존심인데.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부정선거나 공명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예.
우리 시청자님도 우리 참 우리 동지들이죠.
예, 예.
근데 굉장히 정밀하게 세 개의 차원을 나눠야 된다. 하나는 뭐냐면 국힘을 조금이라도 어떻게 움직여서 기존의 참관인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기존의 선관위원에 참여할 수 있는, 선관위원이 3,476명이나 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데 혹은 기존에 있는 선관위원이나 참관인을 교육시킬 수 있는 방법을 조금이라도 그런 과정이란 건 국힘의 당협위원장과 국힘의 의원들이 마인드가 조금씩 생겨가는 거거든.
그렇죠. 예. 예, 예.
하나는 그쪽 캠페인을 저희 시민이 계속 계속 해야 됩니다.
해줘야 되고, 요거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왜냐면 국힘의 주인은 저희니까 종이 개판을 저지르고서 종한테 버르장머리 가르치는 건 주인이 가르쳐야 될 거 아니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그 국힘의 국회의원들을 1cm라도 움직여가지고 요번 3월 대선에서 법대로 하자 5가지 포인트.
그렇죠. 예.
아까 그 바코드라든지 뭐 보관함, 보관함의 문제, 보관함, 보관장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이요.
바코드지. 예, 예. 신분 확인.
신분증의 문제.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이 5가지 포인트. 근데 선관위 말 안 들을 거라고. 그러나 이게 예를 들어 신문에 통광고라도 빵빵 나가고 잃어버리면은 또 일부는 말 들을 수도 있어요. 겁나면 자기들도.
아, 그렇죠.
네. 그래, 그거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말을 듣던 안 듣던 국민들 경계심 높아지는 거. 그거 중요한 거죠.
그렇죠.
세 번째는 뭐냐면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선거법 개정의 방향이 뭐냐. 뭐 전자 분리기 쓰지 말자. 그러면 저희가 당해요. 분리기 써라 이거야. 계수기 써라 이거야. 단지 10% 이내 임의로 샘플링해서 수검표할 수 있으면 된다 이거야.
그것도 큰 것도 있잖아요. 저기 뭐야.
예를 들면 예, 서버 보호하는 거.
화웨이 장비 이런 거 써가지고 밖에 올려, 서버.
물론 당연히 그런 건 당연히 해야 되고.
이게 우리 전자극을 해야 되는데, 그걸 국가방화벽이 있는데 놔두지 않고 선관위에 그것도
예. 과천으로 옮겨놓고 화웨이 장비로 둘러싸.
몇십억을 써서 화웨이 방화벽으로 둘러쌌다. 이거 자체가 이제 디지털 부정,
예. 그 권순일 씨 저기 직권남용으로 고발해야 돼.
고발해야 됩니다. 그건. 예.
권순일 씨 내가 보기엔 콩밥 좀 먹어야 될걸?
뭐 어쨌든, 그렇죠.
그래야 사람 될 것 같은데?
<laughs> 참.
또 이제
권순 씨, 제가 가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릴게요. 좀 다녀오시면, 저도 그렇고요. 우리 권대법관도 감옥 좀 다녀오시면은 사람 됩니다.
이게 우리가
늙음하게 사람 좀 되십시오.
좀 많이 이제 이 자유민주공화국, 자유공화국 교도들의 <laughs> 문제는 이제 결국은 참 우리가 많이 나사가 빠졌습니다, 그동안.
교도소 아니야. 교도대잖아. <laughs> 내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런 엄정한 요소들을 몸에 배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아까 그 세 번째 마지막 말씀드린 중장기적으로 법을 고친다 그럴 때 뭐 전자개표, 전자 분류기 쓰지 말자, 뭐 전자
개수기.
계수기 쓰지 말자, 이런 것도 사전투표 다 없애자, 이런 걸 하는 순간 정치적으로 패배해요. 그걸 장기적으로는 안 쓸 수 있는 철저한 틀. 제일 중요한 게 의외로 사전투표 없애지 말자는 소리는 안 해. 대신에 사전투표소 예약해. 그 다음에 야, 관외 개표해. 그 다음 단계는 뭐겠어요? 야, 관외 개표했고 사전투표소를 예약해.
없애자. 그 필요 없다.
그럼 본투표소도 예약할 수 있잖아. 그럼 본투표도 관외 개표 되잖아. 오케이. 관외 개표할 수 있고 예약을 할 수 있는데 사전투표일이 왜 필요하지? 다음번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징검다리들을 이번 법 개정, 이번이 언제 될지 모르지만 다 놔두는 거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국민 여론이 성숙해가면서 야, 우리가 뭐 노는 날에 뭐 굶주려서 환장한 놈들이냐, 좀 쪽팔린데.
그래서 우리 백모선이 별로 그렇게 저기 높이 평가하는 프랑스가 우리가 지금 제일 이 선거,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논의가 많이 됐던 게 독일 헌법재판소 2009년 판결이에요.
네.
모든 선거, 그러니까 투표, 선거 과정의 본질은 평범한 시민이 감시 통제할 수 있는 절차다.
그런 거예요.
그게 제1일 절차고,
근데 평범한 시민이 감시 통제하려면 투표소별로 선거인 명부가 일단 있어야 돼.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그건 이제 왜냐면 독일이 이제 전자투표까지 이제 도입을 하려고 그랬어.
그러면 사전투표소 예약제지. 그 전자투표, 그러니까 중앙 컴퓨터 놓고 키오스크에서 투표하려고 그랬지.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걸 이제 실험적으로 사실은 이제 이 국회의원이나 대표제, 그러니까 아주 본질적인 국내 대표 말고 그러니까 유럽의 의원을 할 때 한번 해보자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와서 그게 현재의 이제 심의사항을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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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을 때 헌재가 안 돼. 그런 거지.
그러면서 이제 일항이 이제 평범한 시민이 눈으로, 그러니까 참관, 그러니까 직관으로 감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가 있으면 바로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눈으로 확인해야 된다. 참관 감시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럼요. 예. 아니 중앙선관위가 하나님이 아니잖아. 무오류적 존재가 아니잖아. 중국 간첩에 의해서 침투당할 수도 있고 해커에 의해서 박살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그거예요.
중앙선관위만 믿고 우리가 범죄자냐 임마.
우리가 왜 너 범죄자라고 얘기하냐? 우리도 정직하고 직업정신에 투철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우리가 이제 문명이 발전해서 전자적인 요소가 많으니까 편리하잖아요.
나만 믿어. 내가 너희들 왜 믿는데?
그래서 두 번째가 선거 투표 절차와 선거 절차와 관련해서는 평범한 시민이 이 감시 통제할 수 없을 수 있는 어떤 장치도 그건 위헌이다. 아, 그렇게 그렇다.
유연이고 관리, 선거 관리에 있어서는 전자장치를 쓸 수 있다.
근데 이제 선거가 쓸 수 있죠. 근데
뒤에서 이제 관리하고 계수하고 이런 것들.
그 요번에 며칠 전에 또 보도가 나왔는데 하도 이제 많이 하니까 가장 선거와 투표와 선거제도와 선거 절차와 투개표 절차죠. 관련해서는 가장 원시적인 <laughs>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전부 시민들이 서로 서로 다른 정파의 자기 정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가서 다 감시하고 그 다음에 전부 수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선거일도 전부 휴일에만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의 선거야말로 나는 자연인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주인이다.
그 아날로그의 자연 상태로 가면 복잡할 게 없어요.
네. 없어요.
제일 좋아 사실은 그게.
근데 시간이 한 이렇게 보세요.
엄청 걸려 시간.
아니야. 아니, 바로. 예, 근데 투표를 하고 개표소에 와서 우르르 한 게 아니라 투표소에서 바로 개표를 하고 개표인들도 랜덤으로 4인을 랜덤으로 골라서
투표소에서 개표하지. 그 대신에 이제 집계는 이제 전자적 수단으로 하고,
집계는 전자수단하고 그래서 보통 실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한 5시간에서 6시간이 더 걸려요.
네.
그러니까 전자적 상황이 그리고 그거는 있거든요. 투표 조사, 사전 투표 딱 끝나고 나면 투표 조사해가지고 결과가 딱 나오는 거는 거의 95% 이상 다 맞아요. 그러니까 엑시트 폴, 예.
Exit poll. 영어로 exit poll.
예.
그러니까 뭐냐면 투표소의 투표 결과 조사.
투표소, 투표 조사. 예. 그러니까 뭐 참고하십시오.
네.
이제 그런 나라도 있다.
예, 예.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린 지금 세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자, 이제 우리가 혁명이어도 이게 옛날 같은 그런 무지막지한 옛날 공산혁명과 같은 무지막지한 무장반란, 무장폭동에 의한 혁명 평의회 이런 혁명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이제는 오렌지 혁명, 이제는 무슨 뭐 저기 옐로우 황색 혁명, 이젠 6월 항쟁 혁명, 이제는 공산권 자유화 혁명, 이거 다 그렇게 사람 많이 안 죽었어요.
옐로우.
그냥 물 밀듯이 밀고 나가면은 시스템 붕괴하고 그럼 바로 머리 맞대고서 선거로 또 다시 꾸리기 시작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길은 다 혁명 평의회가 아니라 이제는 선거로 통해 모든 길이.
선거를 통한. 예. 예, 예.
이제는 총칼 대신에 투표지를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Bullet 대신에 ballot을 쓴단 말이죠.
그렇죠.
이제는. 자, 그러면은 선거에서 결판 나네. 모든 길은 선거로 통하네. 오케이, 그럼 우리 자유시민이나 우리 자유시민이 애착을 갖고 있는 혹은 의존할 수밖에 없는 손발을 맞출 수밖에 없는 국힘은 이 선거에 대해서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어? 딱 보면 갈 길이 멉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476명의 선관위원에 대해서 아무 컨셉 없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참관인 수만 명 추천할 수 있는 참관인에 대해서 아무 컨셉 없고요.
예, 예.
두 번째로는 지금 이제 간신히 움직이 일부가 조금 있으면 눈에 보이실 텐데 지금 법에서 선관위가 5가지로 운영 개선을 해라.
예, 예. 예, 예.
운영 철저한 운영을 해라.
법대로.
법대로 해라. 법대로 5가지. 법대로 5가지인데 선관위가 이것도 부분적으로 받아도 다행이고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러나 법대로를 선전을 많이 하면 국민들 경각심은 높아져서 그래서 사고 터질 확률이 줄어들겠죠.
여론, 경각심 높아지죠. 예.
위험성이. 그게 두 번째 캠페인. 세 번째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선거법을 어떻게 고치고 싶냐. 저는 정치적으로 패배하는 그런 입 바른 소리로 개정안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예.
정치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뭐 사전투표제 없애자 그러면 정치적으로 패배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맛을 들렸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선거제도가 점점 단순화될 수 있는 그런 개정 방식 8가지 포인트. 이것도 눈에 보이시는 방안으로 정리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개정안, 신구 법을 개정을 하면요.
개정안.
이 신구 조문 대조표가 나오죠.
예, 예.
새 법안, 지금 현재 법안에서 대조시키는 거, 그걸로 나와야 돼요, 이게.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돼야 되니까, 이 세 가지가 된다는 얘기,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이제 우리가 국힘을 조금이라도 끌어내야 돼요.
예, 예.
또 자유시민이 그만큼 각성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마지막 말씀을 좀 감당을 해보죠.
그렇죠. 예, 예.
결국 마지막에 가면 이게 자유공화국을 감당할 수 있는 자치능력을 기를 수 있냐예요.
그렇죠.
저들은 모든 길은 선거로 통한다는 걸 잘 알고 잘 활용을 해왔어요.
이미, 해왔어요.
저쪽 애들은. 근데 우리는 또 국힘 측은 선관위원 참관인을 체면치레와 배려를 위한 자리로 사용해왔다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공산주의자 그람시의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쟤들이 말한 진지전, War of Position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진지 아무데나 만드냐 이거지.
급소를 사실은 우리가 봤잖아요. 시민의 눈이라고 해가지고 지난번에
급소에다가 만들어야 된다. 그 급소가 선거라고.
선거죠. 예.
그러니까 쟤들은 그 급소에다 시민의 눈이란 진지를 만든 거예요.
만들어서 지난번에.
그래가지고 이 3,476명 깔아, 이 참관인 깔아 이걸 전체를 다 조직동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산발적으로 눈에 보여서 문제 제기한 것들은 전부 discard 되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하더라도 일부 이제 필름에 동영상에 담겼던 것들 산발적으로 나오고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자유공화 시민은 우리도 이제 진지를 만들라 그러는데 진지는 우리는 결국은 정당으로 귀결돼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힘 평당원 네트워크로 귀결돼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추천 그 선관위원도
그래서 선관위원도 이제 좀 제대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들어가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든지 3,746명의 선관위원이 네.
예, 예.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뭐, 그 일단 뭐 국힘 지금 이제 뭐 저기 의원이든 또 뭐 당협위원장이든 이게 선관위원들을 이제 좀 조금 책임 있게 빠릿빠릿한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예,
네. 들어가든지 혹은 있는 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든지.
예. 여기 또 이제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선관위원은 당적이 없어야 되죠.
선관위원은 당적이 없어야 돼요.
예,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참관인은 상관없고 있든 없든 간에.
참관인은 상관없어요. 당적이 있든 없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평당원 네트워크에서 참관인은 많이 할 수 있어.
그렇죠. 예.
평당원들이. 근데 선관위원은 이제 당적 없는 사람들로 쭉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국힘 추천 참관인이 자리로 따지면 한 2만 자리 되는데 저게 아까도 말씀드린 이틀 동안도 되고 또 오전 오후로도 교대조가 있고 그래서 저게 한 8만 명 돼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실제로는. 저게 한 8만 명 됩니다.
예, 예,
이게 오전 오후를 분리시키고 만약에 날을 분리시키면. 그래서 저 참관인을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갈 수 있고 혹은 있는 참관인들이 업그레이드 돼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참관인 많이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있는 참관인들이 걸리적거려서 안 비켜.
예.
아, 그러면 허경영이라도 써서 들어가야 돼요. 아무렇게나 참관인으로.
그렇죠.
우리 목표가 참관하는 게 목표니까.
그렇죠. 참관하고 직관으로 목청으로 보고 안 맞는.
예. 예.
근데 그러려면 또 상당한 교육이 필요해요, 사실은.
예, 그거 교육 필요해요. 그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그 민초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교육감 선거운동 해도 상관없어요. 왜 교육감 선거운동에 정당은 못 나서. 정정당당 평당원 네트워크는 정당이 아니야.
그렇죠. 정당이 아니야.
당원들의 임의단체죠.
임의단체죠. 예.
그러니까 전국, 그러니까 교육감 선거운동에 나서고 더 나가서 전국 15,000개 초중고의 학군이, 저 중에 한 3, 4천 개 주요 초중고 학군이 딱 장악하면
예, 예.
딱 제대로 딱 심기면은 저게 전교조나 전교조식 운동들 다 죽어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쟤들 같이 운동권, 기득권 카르텔을 만드는 게 아니라 공화국의 공적 시민들이, 예, 지켜야 돼.
네. 저런 게 진지예요. 네, 저런 예, 공화국의 시민들이 가서 지켜야 될 자리가 어디냐. 그게 우리의 진지라고.
어디? 맞습니다. 예.
그죠? 그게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정당당 국민의힘 평당원 네트워크 지금 바로 가입해 주십시오. www.jjdd.kr입니다. 정정당당은 무결선거 네트워크와 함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감 후보 단일화 운동 마이초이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